안녕하세요 여러분, 단아쌤 김경원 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쇼핑몰을 하실 때 시장은 너무 좋은데 진입하기가 조금 어려운 쇼핑몰 카테고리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제가 계속 눈여겨보고 있는 카테고리인데 바로 피규어 시장이에요. 피규어 시장은 사실 매니아층이 굉장히 확고하고 그 매니아층이 많을수록 아무래도 해당하는 상품에 대한 씨에스라든지 객단가가 좀 높기 때문에 해당하는 상품들에 대한 반품이라든지 해당하는 상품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는 고객이 너무 많아서 아무래도 이 해당하는 시장에 들어갔을 때에 문제가 발생하는 부분들이 좀 많아요. 근데 되게 재밌게도 네이버에 있는 생활 건강 카테고리에서 일 등이 마스크인데 이 등이 피규어 시장이에요. 그곳을 들여다봤더니 객단가가 굉장히 높고 몇 달을 기다려서 받아도 상관없다 라고 생각을 하고 희소성이 있는 상품이라서 해당하는 시장 속에서 좀 어느 정도 관심이 있다 라고 했을 때에는 중국에서 상품을 소싱해서 판매를 할 수는 있지만 이 해당하는 상품이 정품이 아니라 가품, 한마디로 짝퉁 상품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도 처벌을 크게 받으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하이 리스크가 존재하는 시장이죠. 그렇지만 해당하는 시장 안에서도 어느 정도는 자리를 잡아놓는 쇼핑몰인 경우에는 굉장히 각광받고 믿고 사는 쇼핑몰로 발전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장기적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피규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도전을 해보실 만한 시장이긴 하지만 사실 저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사실 이 시장은 너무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으실 시장일 것 같은데 바로 의류 쇼핑몰입니다. 의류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께서 진입을 하고 계시기도 한데 많은 분들이 망하시기도 하는 쇼핑몰이 바로 의류 쇼핑몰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의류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사계절이라고 하는 이 시즌성 상품이기 때문에 여름에 재고를 다 털지를 못하면 가을, 겨울, 봄을 지나서 다시 여름이 왔을 때 판매가 가능하죠. 그리고 해당하는 상품의 깔이 너무 많아요. 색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사이즈라든지. 그러다 보니까 초도 비용이 많이 발생을 하고 모델도 섭외를 해야 되는 등 굉장히 해야 되는 노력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두 명의 직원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굉장히 좀 여러 명의 직원들이 좀 필요한 시장이기도 하고 상품들에 따라 가지고 어느 정도는 유행하는 상품에 있을 때에는 모델이 이쁘고 그리고 어느 곳에서 홍보하냐에 따라 가지고 이 시장이 좀 되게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재고도 많이 들어가고 어느 정도 할 일도 많고 시즌이 있고 이런 어찌, 어찌 보면 악재가 존재하는 데다가 교환 반품도 많은 시장이에요. 그래서 옷을 좋아하셔가지고 옷을 판매를 하시려는 분들은 많으신데 실제로 해당하는 쇼핑몰을 운영을 하시다 보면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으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쇼핑몰에서는 고정 고객도 확보할 수가 있는 시장이기도 하고 그리고 해당하는 의류 쇼핑몰로 어느 정도 브랜딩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계속 성장해 나가는 시장일 수 있고 어느 정도의 여러분들의 입지도도 빠르게 가질 수가 있는 게 사실 의류 쇼핑몰이기는 해요. 그리고 옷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관여 상품이기 때문에 상품을 살 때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구매를 또 하진 않고, 쿠팡 같은 경우에는 의류 쇼핑몰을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굉장히 좀 좋아하기도 하고, 어, 패션에 관련되어 있는 어플리케이션도 많이 생겨가지고 패션을 주력으로 하는 그런 어플리케이션 입점을 해서 판매하신다면 이쪽에서도 돌파구를 조금은 찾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들어가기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마지막 가전전자제품입니다. 가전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해당하는 제품 자체를 여러분들이 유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제조를 해서 여러분들의 브랜드로 만들어 가신다면 사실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전파인증이나 전기인증 이런 인증 부분에 대한 이슈들이 있고 해당하는 상품에 대해서 반품이나 교환에 대한 씨에스적인 부분들이 좀씩 발생합니다. 하지만 반품이나 교환의 씨에스보다는 사실 불량에 대한 씨에스가 많기 때문에 이 해당하는 상품이 국내에서 만들어졌던 해외에서 만들어졌던 간에 이 해당하는 상품 불량이었을 때는 삼십 일 이내에는 교환 반품을 또 해줘야 된다라는 이런 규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재고도 좀 많이 가지고 와야 되고 인증비도 몇백만 원 이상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해당하는 상품에 대해 가지고 안정성 검사를 받아야 되는 경우들도 간혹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사실 초기 투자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것이 전자제품입니다. 하지만 전자제품으로 브랜딩이 좀 더 잘 되게 되면 그 해당하는 제품의 이름을 먼저 검색을 해서 그 해당하는 제품을 사려고 하는 고객들이 많죠. 그런데다가 요즘 웰니스 가전이라고 해가지고 삶을 윤택하게 해주는 가전들을 찾는 고객들이 많이 늘어나서 옛날처럼 대형 가전이 아닌 소형 가전의 상품들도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 시장 자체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사실 시장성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세 가지 시장 모두 다 피규어, 그리고 의류, 그리고 가전전자제품 이쪽 시장들은 다 좋은 시장이지만 어느 정도는 하이 리스크 이런 부분들이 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저는 좋은 시장인 걸 알지만 제가 접근하기 좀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혹시 공감하시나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생각하는, 어, 쇼핑몰에서 어느 정도는 진입장벽이 좀 높다라고 생각되는 쇼핑몰의 카테고리 부분들을 말씀드려봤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은 할 말이 한 가지가 있는데, 제가 원래는 컨설팅 비용을 시간당 거의 삼십만 원 정도로 좀 높게 책정을 하면서 많은 분들을 컨설팅하고 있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는 조금은 정책을 바꿔가지고 많은 분들을 찾아뵙기 위해서, 음, 오프라인으로 여러분들과 대면 컨설팅을 할 때 십오만 원으로 금액을 낮추고, 어, 여러분들의 마음 컨설팅, 그리고 초기 쇼핑몰을 시작할 때의 컨설팅, 그리고 궁금한 것이 있었을 때 정말 해결의 돌파구를 찾을 수 있는 이 컨설팅, 이 세 가지 종류로 여러분들과 컨설팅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메일 주소 아래쪽에 적어 놓을 테니까요. 혹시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컨설팅 요청해 주시고 저와 시간을 만들어서 함께 만나는 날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나쌤이었어요.